세례 요한의 질문에 답하시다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학을 공부하다 보면은 한 가지 단점이 생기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 생기느냐? 바로 모든 것들을 다 비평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단점이 생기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비평적인 시각으로 바라본다는 건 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나름대로 판단을 해야 되다 보니까는 심지어는 우리가 말씀을 읽는 가운데서도 이런 비평적인 시각으로 이렇게 읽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아, 이거 문제다, 아, 이렇게 돼서 이것 또한 문제다라고 하면서 성경에 있는 것 자체를 문제로 삼을 때도 있고, 아니면 거기 나오는 인물들도 때로는 문제를 이렇게 이것이 문제다라고 여기는 것들이 벌어질 때가 있습니다. 만약 그런 시각으로 바라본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인물 세례 요한, 문제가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하면은 바로 세례 요한 이 땅에 보내가지고 메시아가 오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길을 예비해야 되는 그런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가 이렇게 예수님께 세례를 주고 난 다음에 감옥에 들어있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들었을 때 그는 그 사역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면서 예수님께서 과연 진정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가 맞냐라는 그런 의문을 품게 됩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은 자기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면서 정말로 예수님, 당신이 메시아가 맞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메시아, 다른 그리스도를 기다려야 됩니까? 라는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메시아에게 세례를 베풀어야 되는 하나님의 일꾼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 예비해야 됐던 일꾼이었습니다. 근데 만약 이 일꾼이 이 사람이 정말로 메시아가 맞냐? 내가 세례를 베푼 사람이 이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신 그리스도가 맞냐라는 것을 의심을 하게 되면은 그의 모든 사역에 대해서 사람들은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진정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맞냐는 그런 의문을 누구나 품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죠. 그런데 세례 요한이 이렇게 예수님이 진정 메시아가 맞냐라는 질문을 하게 되었던 것은 우리가 그 상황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상황이 좋지 않았어요. 그는 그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고, 무엇보다도 그의 사명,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것인데, 그런 가운데 죄악들을 바라봤을 때 거기에 대해서 담대하게 선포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특히 그가 선포했던 뭐 진리 중에 하나, 헤롯이 그 부, 부적절한 결혼 관계를 맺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는 거침없이 그냥 발언을 했습니다. 지금 당신 그거 간음하는 것이다, 바람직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지도자에 대해서 그의 잘못을 정확하게 언급을 해버렸던 것이었죠. 그때 당시 본봉왕이었던 헤롯, 당연하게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못마땅히 여기면서 그를 감옥에다 집어넣었던 겁니다. 감옥에 들어간 상황에서 그의 주변 환경 많이 달라지게 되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가 듣는 소문 역시 마찬가지로 그가 생각했던 것과는 너무나도 다른 소문들이 들리기 시작했던 것이었죠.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였는데 정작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대립을 이루고 그들의 잘못을 언급을 하면서 그들과 마찰을 빚고 무엇보다도 그들이 소중하게 여겼던 율법들을 따르지도 않는다라는 그러한 뭐 소문을 듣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거기에서 병자들을 고치시면서 연약한 사람, 사회에, 사회에서 외면된 사람들과 같이 시간을 보면서 그들을 돌본다는 소식을 듣다 보니까는 그가 생각했던 메시아상과는 너무나도 달랐던 것이었죠. 직접 보고 확인할 수가 없고 소문에 의해서 예수님의 사역에 듣다 보니 그런 가운데 정말로 이분이 자기가 생각했던 그리스도가 맞는가에 대한 그냥 그런 질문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근데 그가 그렇게 질문하였던 건 당연한 일인 것이죠. 우선은 소문에 의해서 지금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가 생각했던 메시아상과는 어떤, 어찌 보면은 좀 차이가 있었던 것이었죠. 세례 요한이 알고 있었던 메시아는 과연 어떤 메시아였을까요? 그는 메시아가 왔을 때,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왔을 때 억압된 이들을 풀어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이 억압된 것을 풀어주신다는 것, 로마 정부로부터 자신들을 풀어줄 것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였던 것이었죠. 왕으로 오실 것이고 통치자로 올 것을 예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오시고 나면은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금 회복할 것을 기대를 하였는데 정작 주변에는 여전히 불의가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되고 자기는 여전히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을 보게 되고 예수님께서는 로마 제국에 대해서 맞서 싸우기보다는 그냥 그에게 주어진 사역을 감당하지 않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진정 이 사람이 메시아가 맞냐라는 의문을 품게 되었던 겁니다. 그뿐 아니라 그는 이렇게 감옥에 들어가 앉으면서 정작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를 못하고 그다음에 그 모든 것들을 아, 그, 그가 이렇게 주어진 사역에 대해서 메시아에 대해서 세례를 주고 그다음에 정작 하나님의 뜻을 본인은 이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거기서 그가 소문을 듣다 보니까는 정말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는 것에 대해서 좀 어찌 보면 흔들렸던 부분이 있었던 것이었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한편으로서 생각하는 것, 세례 요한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낸 선지자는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이렇게 사역한 것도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아무리 하나님으로부터 보내받은, 보내받은 선지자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다 안다라고 하는 데는 무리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특정한 사명을 주었지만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이루어가실 것에 대해서는 그 세부사항은 좀 전달받지 못한 부분들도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두 번 오신다는 것, 초림과 재림이 있었다는 것, 재림 때는 한, 그가 생각했던 그런 통치자로 오시지만은 초림 때는 구원자로 오시는 것이고, 그런 다음에 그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는 역할을 감당했다는 그런 사실에 대해서는 좀 잘 알고 있지는 못하였던 것이었죠. 하지만 그것은 세례 요한의 뭐 문제라고 삼을 수는 없습니다. 이 세상 사람 중에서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조차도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이 언제 이루어질지 알지를 못한다라고 직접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는 시기 하나님 밖에 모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조차도 하나님의 정확한 계획을, 모든 계획을 다 알지는 못함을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을 펼칠지 전달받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믿음의 자녀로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안다라고 생각하는 것, 오히려 그런 자세를 취하다 보면은 오히려 그럴 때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제가 주변의 사람들을, 주변의 크리스천들을 보면서 아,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많이 읽고 말씀을 많이 암송을 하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정도 잘 안다라고 이렇게 자부심을 갖고 계시는 분들을 좀 보곤 합니다. 물론 말씀을 많이 읽은 거 칭찬할 부분도 있고 말씀을 많이 아는 거 칭찬할 부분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누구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안다라고 말하는 것은 좀 교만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인간의 한계를 깨닫지 못하는 오만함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다 알려고 하는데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안다라고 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되겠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오히려 사람들은 어떤 잘못을 저지르죠? 그냥 이단에 빠지는 경우도 보고 자기가 납득하는 하나님을 믿으려는 그런 미련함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간혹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을 보면은 그 사람들의 인터뷰를 보면은 아, 내가 이 뭐 이단의 뭐 이 신천지를 믿고 난 다음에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공부를 많이 받아서 여기가 너무나도 좋다라고 이렇게 홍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특히 뭐 신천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잘 가르치고 있다. 말씀에 대한 지식이 너무나도 많다. 내가 지금까지 이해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는 여기서 가르침을 받아가지고 다 이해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성경을 자기가 다 이해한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종종 보곤 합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 있는 말씀 저도 다 모릅니다. 그 말씀을 모른다라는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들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계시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만큼만 보여주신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이 계시를 온전히 이해한다 그렇게 말하기는 무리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계시가 이루어지는 현상들을 보면서 아, 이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신실하게 일하시고 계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때 이해할 수 있는 것이지, 그 이상으로서 내가 이해한다라고 내가 다 안다라고 말할 때는 무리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어찌 보면 세례 요한이 처했던 상황을 잘 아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세례 요한의 제자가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그에게 그냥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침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질병을 고치셨고 그 다음에 거기서 뭐 귀신 들린 사람들을 이렇게 고치고 있었는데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아마도 이것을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을 본 세례 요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대답을 하십니다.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이것을 세례 요한에게 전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맹인들이 보게 되었고 걷지 못한 사람들이 걷게 되었고 그런 다음에 귀먹은 사람들이 귀를 듣게 되었고 죽었던 사람들이 살아나는 기적을 너희들은 보았다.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너희들은 지금 이것을 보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 사실을 세례 요한에게 전하라라고 말씀을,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거 물론 주변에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이사야 말씀을 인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전하셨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냥 직접적으로 아니다, 내가 메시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행하지 않으시고 기적을 보여주시고 놀라운 이적들을 보여주시고 메시아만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너희들은 이렇게 전하라 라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생각하신 가장 좋은 방법이었기 때문에 이 방법을 택하셨던 것이었죠. 그냥 내가 메시아다라고 말씀하신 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현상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이었죠. 때로는 우리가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이 맞냐라고 의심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아니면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냐라고 이렇게 의심을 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삶을 한번 좀 돌아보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그 현상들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을 하시고 현상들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말씀의 근거에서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만 들으면은 그런 가운데 우리 믿음이 성장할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지식은 성장해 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체험을 하지도 못하다 보면은 믿음 또한 성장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많은 기적들을 체험하려 하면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은 그냥 상황만 그런 상황만 체험하다 보면은 그런 가운데 말씀이 없으면은 이단으로 또한 빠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운데 그 놀라운 현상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보면은 아, 하나님의 말씀이 참된 말씀이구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그런 가운데 확고한 믿음이 성장해 갈 수가 있음을 이렇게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 너희들이 말씀을 알고 그 다음에 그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라. 그 말씀을 바르게 따름으로 인해서 오히려 믿음이 성장할 수가 있고, 너희들이 나를 바르게 바라봤을 때, 그것을 온전히 경험을 했을 때, 그럴 때 실족하지 않을 수가 있다라고 또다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좀 달리 표현을 하신 부분이 있는데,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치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솔직히 우리가 좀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우리가 실족할 게 무엇이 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실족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왜냐? 내가 신앙생활을 할 때 나름대로 내 기준으로 바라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준에 예수님께서 아니면 내가 종교 신앙생활하는 것이 뭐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그냥 그런 가운데 실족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처음에 사람들이 전도할 때 이렇게 전도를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은 정말로 많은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은 삶에 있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께서 기적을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십니다라고 해가지고 그거 말을 하나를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나름대로 뭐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은 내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말씀대로 떠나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세상적인 복을 무조건 허락해 주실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었는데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다 보면은 그냥 그런 가운데 실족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실족하지 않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야말로 진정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을 바라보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예수님을 바라볼 때 나의 기준대로 판단하지 않고 예수님 그 자체를 바라보면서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궁극적인 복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믿고 따랐을 때 끝까지 버리지 않고 끝까지 신뢰하면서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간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있기 때문에 이들이야말로 진정한 복받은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세례 요한 같은 경우는 물론 예수님을 바르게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 의해서 조금 흔들리다 보니까는 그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서 또다시 사람들이 흔들릴 수가 있었던 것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제자들이 떠난 다음에 예수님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침을 주시게 됩니다. 너희들이 진정 광야에 가서 무엇을 보기를 원하느냐? 너희들이 가가지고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라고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지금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가지고 정말로 당신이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는 순간 솔직히 세례 요한을 바라보는 사람들조차도 아, 이 사람 정말로 선지자가 맞냐라는 그러한 마음이 충분히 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권위에 대해서 의심을 가질 수가 있었던 것이었죠. 근데 거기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이 광야에 가서 도대체 무엇을 바라보기를 원했느냐?
지금 세례 요한을 보러, 보러 광야에 갔던 사람들이 있지 않았느냐? 근데 거기서 흔들리는 세례 요한을 보면서 그 사람의 흔들림을 보고 나서 그를 판단할 것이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세례 요한 물론 이렇게 흔들릴 때도 있지만은 궁극적으로 그는 뿌리는 여전히 하나님께 있었던 것이고 그의 사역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사역이고 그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들을 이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너희는 그를 보지 않았느냐? 그는 화려한 것도 추구하지 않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선지자다운 모습을 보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또한 그가 했던 것, 말씀에 기록된 모든 것들을 이뤄나갔다. 그러면서 더 추가적으로 한 말씀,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서 그보다 큰 이가 아무도 없다라고 이렇게 큰 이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실질적으로 세례 요한의 모든 사역을 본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대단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나지 않고 선지자다운 모습을 보였고 그때 당시 그가 출세했던 그 길을 다 포기하고 제사장의 길을 포기하고 그는 선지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광야에서 정말로 예, 뭐 거기 있었던 광야에서 생활하면서 생계를 유지해 나갔고 무엇보다도 말씀을 보시면은 그는 모태에서부터 성령 충만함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한평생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그보다 큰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것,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에 대해서 그 문제점을 지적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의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칭찬을 하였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사람을 바라보다 보면은 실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보내준 사역이 이루어진 것을 바라보면은 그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보시면은 정말로 완벽했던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 한 분 빼고는 완벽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성경적인 모든 인물을 본다고 하더라도 다 흠이 있었던 것이었죠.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었고 넘어질 때도 있었고 심지어는 죄를 범할 때도 있었습니다. 가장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 정말로 놀라운 기적을 행한 이후에 그가 극심히 극도로 낙심을 하면서 그의 목숨의 위, 목숨의 위협을 받다 보니까는 심한 뭐 위축감에 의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이어가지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 큰 어려움을 당했던 적이 있습니다. 다윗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는 살인을 범하였고 거짓을 범하면서 죄를 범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다 보면은 솔직히 비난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손가락질밖에 할 수가 없는데, 예수님께서는 아니다, 이 사람만큼 위대한 사람은 없고 이 사람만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룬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서 그를 지켜 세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일꾼, 예수님이 되셨, 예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들어 올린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높이 평가해야 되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권위를 우리는 따라 인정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때로는 인간의 연약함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판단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시대를 어떻게 비유할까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는 마치 장터에 앉아있는 아이들과 같다라고 합니다. 그냥 따라는 하는데 정작 그들은 그 의미를 모른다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어떠냐? 그냥 말씀하시면 세례요한이 와가지고 떡을 먹지 말, 말라라고 하고 포도주를 마시, 마시지 말라라고 하고, 그런 다음에 거기서 회개를 촉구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죠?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세게 말하냐? 이 사람 왜 이렇게 뭐 질책만 하냐? 판단만 하냐라고 하면서 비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그들에게 먹고 마시고, 그다음에 그들에게 그냥 이때는 지금 그리스도가 오신 때이기 때문에 같이 즐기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사람들이 판단한 것이 어떻게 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냥 먹고 마시고 놀 수가 있냐라고 하면서 또다시 비판하는 것을 이렇게 지적을 하셨던 겁니다. 이 시대 사람들은 남을 판단하기에 너무나도 빠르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 판단하는 기준이 만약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판단을 한다라고 하면은, 나름대로 방향을 정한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데, 정작 사람들은 자기의 기준에 의해서, 자기의 입맛에 의해서 이것이 옳고 이것이 잘못됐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판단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거절하고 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믿음의 자녀로서는 시대 가운데 일어나는 거 비판할 자격이 없습니다. 판단할 자격이 없고 이것이 옳다, 이것이 그렇다 그렇게 말할 그런 능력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허락해 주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대로 아, 이것이 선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상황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것이고, 그냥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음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만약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면은, 하나님을 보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듣는 소문에 의해서, 변해가는 환경에 의해서 믿음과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가운데 끝까지 하나님을 이루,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음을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믿음의 자녀로서 정말로 우리가 궁극적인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